안녕하십니까. 평생투자 파트너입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삼월 칠일 금요일입니다. 어, 이씨비의 금리 인하와 그 다음에 국방비 모멘텀 뭐 이런 것들로 인해서 어, 상승한 유럽 증시랑은 좀 달리 최근 미국 시장은 상당히 좀 강하게 하락을 하고 있는데요. 상당히 좀 여러 측면에서 좀 불안한 모습들이 좀 나오고는 있습니다. 근데 이것이 최근에 이렇게 하락하는 이유가 트럼프의 어떤 관세의 어떤 이런 리스크 때문인지 아니면 미국 시장이 비싸서 빠지는 것인지 이것은 아직 구별하지, 구별하기가 좀 힘든 것 같아요, 지금은. 어, 근데 만약에 비싸서라면 어, 일정 부분 하락하고 나면 다시 반등하겠죠. 근데 그것이 비싸서 하락하는 게 아니라 어떤 다른 내용이라면 이것은 좀 추세적인 하락일 수도 있기 때문에 좀 불안한 모습이 좀 있다라는 것이고, 어, 시장에서는 음, 흔히 이런 말 하잖아요. 관세는 협상의 도구이고 관세를 실제로 부과하더라도 심하진 않을 것이다. 뭐 이런 내용들이 많긴 하지만 계속된 어떤 트럼프의 오락가락한 그런 반복되는 그 관세를 부과한다라고 하면 주가 하락하고 또 유예한다고 하면 주가 반등하고 이런 사이클에서 미국 시장도 조금 미국 시장에 투자하는 사람들이 좀 많이 지쳐가고 있는 것 아닌가라는 생각도 듭니다. 어, 그런 와중에 시장이 아주 단기간에 아주 급격하게 빠졌거든요. 단기간에 급격하게 빠지다 보니까 그 Fear and Greed Index가 작년 팔월 오일 블랙 먼데이 수준까지 내려온 상황입니다. 그래서 어, 이런 것들이 어떤 낙폭과대라든지 기술적인 되돌림 뭐 이런 것들이 충분히 나올 수도 있는 구간입니다. 근데 그것이 추세적으로 다시 이렇게 상승을 하려면 요 변동성 요 지수가 조금 이렇게 좀 이렇게 완만해지는 모습이 좀 나오는 것까지 확인을 하고 어, 어, 시장이 다시 반등하는구나 이렇게 좀, 어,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지금 나스닥 같은 경우에는 고점 대비 벌써 십 퍼센트가 넘게 빠졌거든요. 그러면은 사실상 어떤 기술적인 조정장에 진입했다 이렇게도 말할 수 있거든요. 근데 다행히도 에스앤피 오백은 육 퍼센트, 다우는 오 퍼센트대 하락이기 때문에 아직은 뭐 어떤 추세적인 하락이다라고 말하기는 조금 힘든 부분이 있습니다. 그리고 다행히도 지금 시간에서는 브로드컴이 좀 강하게 오르고 있기 때문에 어, 반등이라든지 나스닥의 반등이 좀 나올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은 듭니다. 어, 그리고 한국 시장도 좀 이런 것과 좀 비슷하게 계속 손바뀜이 나오면서 변동성이 상당해지거든요. 어, 이거 상당히 좀 변동성 관리가 좀 확실히 필요한 이런 구간으로 보이고, 다만 지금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어, 피비알이 영 점 팔칠 배입니다. 상당히 낮은 수준입니다. 그러다 보니까 최근에는 계속 그 연기금도 매수를 하고, 어, 최근 이틀간은 외국인까지 좀 들어왔습니다. 그리고 기관도 같이. 어, 그러니까 지금 가격 구간대 이천오백 언저리 이 중반 정도는, 어, 상당히 좀 강한 어떤 구간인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어떤 구간이냐면 이 정배열 되고 이십 일과 이 육십 일이 놓여있는 요 구간대가 상당히 좀 강한 어떤 방어를 해주고 있는 것 같긴 합니다. 피비알이나 피이알로 봤을 때. 어, 그럼에도 지금은 미국 시장이 뭔가 좀 선명해지지 않고 있기 때문에, 어, 변동성은 확실히 조금 주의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. 어, 이번 주가, 어, 삼월에 한 주가 지났거든요. 근데 삼월 한 주가 지난 것 치고는 상당히 뭔가 굉장히 피곤한 이런 좀 삼월이었던 것 같아요. 뭐 매매하는 것도 쉽지 않고, 그래서 이 시장 불안함이 좀 많이 있긴 해가지고 저희도 오늘은 보유하고 있던 좀 스윙 종목들을 조금 물량을 좀 줄였습니다. 파마리서치 같은 경우에는 한 이십 거래일 정도 보유하고 있다가, 어, 매도를 했고요. 아직 이 시세가 끝났다라고 보긴 어렵습니다. 근데 좀 일찍 조절한 부분이 있고, 어, 카페이십사는, 어, 오랜만에 조금 매도의 힘이 좀 강해 보여서 카페이십사는 한 이십사 거래일 정도 보유하고 있었고 매도를 했고, 어, 휴메딕스 같은 경우에는 뭐 한 일주일 정도 보유하고 있었는데, 어, 약간 조금, 어, 매수를 너무 높게 했던 부분이 있는 것인지 해가지고 원래는 오늘 한 절반 정도 매도하려다가, 어, 일단은 물량을 다시 덜고 다 덜고 조금 다시 다음 기회를 한번 다시 노려보려는 생각을 좀 하고 있고, 아, 그 다음에 원텍 같은 경우에는 한 십오 거래일 정도 보유하고 있다가 이제 정리했는데요. 다 사실 스윙치고는 다 짧습니다. 그, 그렇지만 이게 시장이 불안할 때는 물량을 많이 가져갈 필요는 없, 없는 것 같아요. 그렇다고 한국 시장이 무너진다라고 보지 않거든요. 무너질 거라고 생각하지 않는데 어느 정도 현금도 좀 있어야 시장이 반등할 때 좀 같이 좋은 종목들을 사 나가는 이런 과정도 있을 수 있거든요. 그리고 어, 뭐 가치 투자든 뭐든 음, 그런 생각은 드는 것 같아요. 시장에서 좀 안, 음, 계좌가 많이 깨지, 그러니까 시장이 안 좋더라도 계좌가 너무 많이 깨지지 않은 상태로 이렇게 좀 버텨준다면, 그러니까 좀 오래 버텨주기만 하면 기회는 있는 것 같아요. 시장이 안 좋은 구간은 좀 지나가니까요. 그래서 시장이 이렇게 계속 혼란스럽고 할 때는 조금 물량을, 어, 덜어내는 것도 좀 필요해 보이고, 어, 오늘 그 저희가 그 나노신소재를 매수했습니다. 아직은 장기적으로 보면 역배열 구간입니다. 아직은 이렇게 보면 쫙 우상향했다가 쫙 우하향하는데, 이것이 아직 그 이런 우상향의 모습을 뿐 아니에요. 분명히 이렇게 봤을 때, 그죠? 그래서 어, 급할 건 아니기 때문에 수익 매매가 아닌, 이게 아직은 우상향이 아니기 때문에 스윙이 아닌, 길게 봤을 때 장기적으로는 아직은 우하향, 근데 단기적으로는 어, 우상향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짧게 정도 매수할 생각으로 정배열 이후에 첫 조정 이십 일 이평선 있는 근처에서 일 차 매수를 했다라는 것이고, 이게 만약에 음, 뭐 조금 눌릴 수도 있겠죠. 만약에 여기서 십오 퍼센트 정도까지를 내다보고 하죠. 그래서 일 차 매수를 하고 이 차 매수, 삼 차 매수까지 생각하고 들어갔다라는 생각이고, 십오 퍼센트까지 주가가 하락한다는 거는 이 전저점을 깨는 거거든요. 이렇게 되면 추세가 다시 바뀌는 거겠죠. 그래서 그 전에 빠져나와야겠죠. 하지만 최근에 단기적인 어떤, 음, 중단기적인 어떤 상승 추세가 살짝 만들어지는 부분이 있어서 긴 호흡이 아니라 단기 매매로 조금 좀, 어, 들어가 봤다라는 이야기를 좀 드리고, 그 다음에 뭐 하나만 더 얘기해 볼까요? 뭐 음, 요것도 마찬가지. 에코엠드림은 아직 추세가 상승 추세라고는 보기 어려워요. 상승했다가 어떻게 보면 길게 횡보, 오히려 짧게는 하락하는 모습이었는데 최근에 그래도 올해 들어서는 상승을 좀 유지하고 있거든요. 이 상승을 유지하는 이 첫 그, 이 첫 그 정배열, 이 정배열에서 첫 조정이 나왔는데 이 조정을 잘 극복하는 것 같아 보여서 일 차 매수를 했습니다. 일 차 매수를 했고 일 차, 뭐 이 차, 삼 차 뭐 이 정도로 생각을 하는데요. 이거를 한번 그려보면 대략적으로 십, 십오, 여기도 한 요 정도 되겠네요. 여기서 일 차 매수, 이 차 매수, 뭐 삼 차 매수 정도까지는 눌릴 수 있다라는 생각으로 하고, 이게 반등해서 올라가면, 어, 단가가 한 요 정도 될 거기 때문에, 어, 한 요 정도의 수익, 이 정도의 수익이라면 대략적으로 한 십 퍼센트 내외 정도의 수-, 어, 기대 수익으로, 어, 매수를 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. 예, 오늘은 일단 이렇게 하고요. 어, 오늘 시장도 어수선하고 오늘 좀 약간 두 시 넘어서 좀 안 좋은 뉴스도 뭐 나오긴 했었는데 그래도 주말 잘 보내시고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